이게 뭐예요님 사연입니다. 하이트진로 들고 있습니다. 어, 삼만 사백 원이 매수가고요. 비중은 이십 퍼센트. 한잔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서 진단 부탁드립니다. 사연 올려주셨는데 어, 애주가이신가 또 싶기도 하고요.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가는 지금 밀려가면서 살짝의 손실권에 계시거든요. 근데 전문가님, 하이트진로라는 게 또 가격 인상, 물량 증가, 비용에 대한 효율성 이런 것들의 키워드로 이 분기에 또 실적 리뷰가 기대치를 좀 상회했다. 좋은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네.
뭐 앞으로 좀 더 쭉쭉, 이제 추석도 다가오고요. 갈 수 있다라는 <laughs> 기대감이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?
<laughs> 어, 저는 지금 구간은 매도 구간은 아니라고 보고요. 좀 더 끌고 가는 전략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지금 이제 저도 유, 이 너튜브 댓글을 보는데 하이트진로를 또 한 분이 또 올려주셨더라고요. 어, 두 분이 지금 요청을 해주셨는데 어, 이제 좀 두 분 다 저점 구간에서 잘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.
네.
한 분이, 한 분이 삼만 백오십 원, 한 분이 삼만 사백 원 구간인데 어, 일단 뭐 실적적인 측면도 굉장히 잘 나와준 상황이고 앞으로 이제 소주 가격도 인상을 시켰단 말이에요. 뭐 그런 부분들이 추후 실적적인 부분에서 모멘텀으로 작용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긍정적으로 보시고 현 구간에서 계속해서 끌고 가는 전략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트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바로 어, 차트 우리가 월봉상으로 먼저 접근을 해보도록 할 건데 지금 월봉상으로도 단기 박스가 어느 정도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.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 추세가 꺾여서 내려가다가 최근 들어서 좀 올라오는 모습 나왔는데 해당 구간에서 워낙 빠르게 좀 이 종목도 좀 빠르게 올라왔죠. 이게 reopening 관련주 묶이면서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올라왔는데 뭐 빠르게 올라왔던 구간에서 지금 조정 나왔는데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좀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보시면 이만 팔천 원 구간에서부터 사만 원 구간까지 박스권을 형성을 해줬는데 요 구간에서 봤을 때 하단 구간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부담 없이 지금은 끌고 갈 수 있는 가격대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굉장히 매수 잘, 매수 포지션 잘 잡으신 것 같은데 이제 박스 관점에서 조금 보시면서 매도 전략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증시 급락이 유월 달에 한 차례 크게 나왔었잖아요. 그 이후 그때 이제 시장 영향 받으면서 자리 잘 지키다가 밀리는 모습 나왔는데 해당 구간에서 이제 악성 매물이 어느 정도 쌓이기는 했어요. 삼만 육천 원, 칠천 원 올라오게 되면은 물량이 존재하니까 해당 구간까지는 노려보자. 요 구간에 물량이 많긴 하지만 그 사이에 보시면은 뭐 사실 물량이 크게 발생한 거는 없거든요. 그 부분 고려하셔가지고 어, 일단 일 차적으로 우리가 목표할 수 있는 구간 삼만 육천 원 어, 말씀을 드리겠고요. 이 차 같은 경우, 이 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아까 월봉상으로 봤을 때 사만 원 구간까지 박스권을 만들었다라고 했어요. 지금 사만 원 조금 안 되게 형성이 됐는데 해당 구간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으니까 일 차 목표가는 아까 일봉상으로 삼만 육천 원 잡으시면 되겠고요. 이 차 목표가는 삼만 팔천 원까지 일단 한번 끌고 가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분할 대응 잘하셔가지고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자, 하이트진로 들고 계신 의영님과 이게 뭐예요님 모두 다 성공 투자 이루시길 바랍니다. 자, 종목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주식에 대한 정보들 종목상담 일이구 함께 하시면서 받아가시고요. 종목 다양한 소식들 받아보고 싶어요. 뭐 정보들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노란 톡방 들어오셔서 이야기 나눠보시면 되겠습니다.